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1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 말씀은 메시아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거하실 영원한 처소는 새 이스라엘 백성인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출애굽기 29장 45절에서 46절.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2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바로 이 말씀을 나다니엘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다니엘이 예수께서 메시아임을 깨달았기에 그 깨달음에 확신을 시켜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오직 메시아를 만난 자만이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8장 12절. 잠들어 있는 야곱의 얼굴을 보고 올라가고 또 다른 천사들이 내려와서 야곱의 얼굴을 보고 올라가고 그 수 많은 천사들이 그 얼굴을 보고 싶어서 계속해서 오르락내리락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있는 인물이 누구냐? 바로 그 인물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은 다시 자세히 살펴보니 그것은 놀랍게도 바로 나의 모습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새 백성, 영광의 보좌에 함께 앉을 성도들, 바로 여러분 자신의 모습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1절. 이기는 자는 아버지께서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시라. 빌립보서 3장 21절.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형체와 같게 하시리라. 요한일서 3장 2절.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그와 같은 줄을 안다. 고린도 후서 3장 18절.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자, 나다니엘아. 훗날 그 인자의 모습이 바로 너의 모습이다. 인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너희들을 하늘로 데리고 간다. 너희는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다.
사탄의 유혹으로 죄를 범하여 천한 자의 모습으로 땅에 떨어졌는데 하늘에서 사닥다리를 내리고 그 사닥다리를 붙잡는 자는 천국으로 가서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된다. 그 사닥다리가 바로 골고다의 십자가다. 내가 그 십자가에 달려서 너희 모든 죄를 다 사하여 구원하고 너희를 아버지의 아들로 거듭나게 해서 너희와 함께 영원히 살기 위해 왔다. 이제 그 일을 시작하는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역 전체를 정리하는 말씀입니다. 나다나엘과 다른 제자들에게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가장 분명하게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가히 헤아릴 수 없이 소중한 존재이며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쏟아붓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녀를 위하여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이 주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은혜가 넘치셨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